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세 번째 영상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일부터 이제 수목금 휴가를 다녀와야 돼서 음, 다음 영상은 이제 토요일날, 예, 원래대로 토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어제부터 영상을 찍을 때 원래 제가 이제 핸드폰으로 찍는데 지금 핸드폰이 지금 음, 갤럭시 폴드를 쓰는데 내부 액정이 지금 나가가지고 떨어뜨려 가지고, 예, 술 먹다가 떨어뜨려 가지고 내부 액정이 깨지고 외부 액정으로 지금 카메라를 보는 거라 영상을 찍는 거라 잘 보이지도 않고 노안이 왔잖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약간 허접하게 영상이 화면이 비춘다는 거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예, 오늘도 안 좋습니다. 예, 오늘도 안 좋고 그렇지만 저희는 버틸 겁니다. 일단 버틸 거고요. 일단 코스닥 볼게요. 자, 코스닥이 이제 제가 어저께도 이제 선 그어놨죠. 예, 여기 라인을 이제 하단 추세선 빨간 거, 어, 상단 추세선 파란색 이렇게 그었을 때, 어, 음, 여기죠. 예, 여기를 지지를 받았지만, 예, 받았지만 올라가다가 한 번 더 밀리면서 이제 다행히, 예, 여기서 이제 오늘은, 오늘도 여기 저가를 닫어요. 오늘도 닫고 분봉으로 좀 잠깐 보게 되면 어제 나스닥이 이제 일 점 오 퍼센트 오르면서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이제 갭이 떴죠. 예, 갭이 떴습니다. 갭이 떠가지고 한 십 분, 오 분, 십오 분간은 좀 좋았죠. 그래서 하락분에 어제, 어제 이제 하락분이죠. 음. 어제 하락분의 절반 정도까지가 상승을 했다가 상승을 했죠. 예, 상승을 했다가 여기 갭을 메꾸로 내려왔죠. 예, 그래서 여기 에이비씨가 나왔는데, 예, 양봉이 나오는 척 하다가 연장으로 이제 한 번 더 밀린 거죠. 예, 한 번 더 밀리면서 다시 상승을 시도를 했지만, 예, 결론은, 음, 여기죠. 예, 요, 어제 여기 요 라인에서 지금 지지가 나오는 것 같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는 것 같죠. 그래서 내일은, 예, 내일은 일단 뭐 요 앞에도 넘어야겠지만, 예, 오전에 조금 밀렸다가 이런 식으로 가서 여기를 좀 넘어서면, 예, 넘어서는 모습이 좀 나와야 돼요. 진짜로. 예, 나와야 됩니다. 지금 일봉상 보게 되면 더 이상 밀리면, 예, 저희는 이제 어저께 팔백육 포인트, 저희가 이제 팔백십 포인트까지는, 예, 받아들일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제 여기까지 밀리게 되면 뭐 대참사가 되는 거니까 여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라인, 예, 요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어제도 봤지만은, 어제도, 어제도 봤지만 여기가 A고, 예, A고 B고, 예, A만큼 떨어졌어요. 예, 이렇게 찝으면 거의 뭐 팔백십 포인트죠. 이렇게 보면, 예, 팔백십 포인트 내려올 자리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설령 약간 더 내려올 수는 있어도, 그러니까 어저께 조금 더 밀렸던 거죠. 팔백육 포인트까지 찍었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부터는 좀 반등을 해야겠죠. 예. 근데 이제 이런 식의 모양이 나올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에이비씨가 나오면, 지그재그 모양이 나오면 상승, 이 내려온 분의 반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예, 이렇게 쌍바닥을 또 찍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쌍바닥을 요만큼만 찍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이제 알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저희는 쌍바닥을 찍더라도, 예, 그러니까 올라가는 척 하다 또 한번 밀리더라도 요것도 우리는 감안하자고요. 우리 알잖아요. 지그재그 모양 나오고 쌍바닥 찍고 나오면 일, 이, 삼, 사가 나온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그것도 머릿속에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나스닥이 올라가는, 떨어지는 날은 떨어지고, 나스닥도 올라가는 날도 떨어지면 답이 없죠. 예, 답이 없어요. 예. 자, 에코프로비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저희가 이제 어저께도 보면서 그래, 어제 음봉을 받아들일 수 있다. 그렇지만 어제 음봉에, 어제 음봉의 반 정도는 좀 회복을 해주면, 예, 여기 이십 선 라인까지도 회복을 기다려, 기대를 했는데 오늘도 뭐 힘이 없어요. 예, 오늘도 힘이 없습니다. 예. 뭐 단기적으로 이렇게 봐도 일단 여기를 넘어서야 되는데, 예, 여기서 계속 부딪히는 거죠. 예, 요 라인에서 여기서 부딪히고 여기도 부딪히고 여기도 부딪히고 여기도 부딪히고, 예, 여기를 넘어서서, 예, 여기를 이 추세선을 올라탔다가, 예, 추세선을 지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추세선에 계속 올라가면 두들겨 맞고 올라가면 두들겨 맞고 지금 이런 경우죠. 그래서 일단 요 바닥 추세선도, 아니 요 상단 추세선도 물론 올라타야겠지만, 음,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목요일 날의 저점, 예, 십칠만 칠천 원, 예, 요 라인을 내일, 예, 지금 다른 종목들이 다 깼죠. 예, 깼기 때문에 내일 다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얘도 내일 흑산병으로 깰지, 깨고 여기까지 또 십칠만 오천이백 원까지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찍고 이런 식으로 갈지는, 음, 뭐 이 캔들을 보고는 예측은 할 수 없겠지만, 저희는 항상 좀 긍정적으로, 예, 상방으로 튄다라는 가정하에 여기를, 요 라인을 지지를 받고 캔들이 나오는 게 가장 좋겠죠. 예. 그리고 요 상단 여기 추세선도 넘어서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예. 좀 거래량이 터진 장대 양봉이 하나쯤 나와야 돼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가 십선 매매 하듯이 예를 들어서 오늘의 거래량이 한 사십만 주잖아요. 그러면 다섯 배, 한 이백만 주 터지면서 이백만 주 다섯 배 이상 터지면서 이런 장대 양봉이 딱 밑에서부터 뭐 갭상승한 거 말고 이렇게 터지면서 이백만 주 가량 거래량이 한번 이런 게 나와야 본격적으로, 예. 어떻게 보면 여기도, 여기도 고르, 이거를 다 합치면, 이거를 다 합치면 장대 양봉이잖아요. 예. 그런데, 어, 거래량이 좀 실리지 못하다 보니까 거래량이 이때도 뭐 따지고 보면 백오십만 주, 예, 전일, 전일 거래량이 늘긴 했는데, 음, 압도적이진 못했죠. 압도적이진 못하다 보니까, 어, 다시 한번 흘러내리는, 예, 흘러내리는 이런 모양이 나왔고, 예, 이러면서 계속 쌍바닥을, 예, 삼각형 조정이죠. 이런 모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아쉽습니다. 예. 시장이 안 좋아요. 너무. 그리고 이차전지 종목들이 지금 안 좋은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뭐 언제까지 뭐 안 좋은 뉴스만 나오리라는 법은 없잖아요. 그렇죠? 예. 자, 에코프로 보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음, 에코프로 비엠이랑 좀 비슷합니다. 예. 예. 얘도, 예, 얘도 보면, 예, 물론 이제 요 라인을 지켜야겠지만, 예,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예, 쭉 완만하게 빠짐에도 불구하고 요 라인을, 예, 요 라인을 적삼병으로 요날 넘지 못하니까 하나, 둘, 이날 넘었으면 이제 가는 거였거든요. 예, 갔다가 여기 조정 받고 이렇게 가는 건데 적삼병으로 넘지 못하니까 다시 한번 흐른 거죠. 그래서 요 음봉이 이렇게 세 개가 한 세트, 요거 두 개가 두 세트, 내일까지 음봉이 나와서 세 세트를 마무리할지 아니면은 내일부터, 예, 요때도 두 개 나왔으니까 얘도 일단은 목요일날 여기 저점이죠. 예, 여기 라인의 저점을, 여기가 저점이 구만 삼천사백 원, 아니 구만, 구만 사백 원, 오늘도 구만 사백 원 종가가 같아요. 그래서 내일 얘도 이렇게 쌍바닥을 찍었다라고 보고, 아니면 이렇게 에이비씨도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에이비씨가 됐다라고 치고 내일 얘도 밑에서부터 좀 말아 올리는, 예, 이런 캔들이, 음, 한 요 라인만 넘어줘도 좋겠죠. 요 라인이나 뭐 요 라인을 넘어서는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기대해 볼, 물론 이제 음봉이 두 개니까 내일 흑삼병으로 하나 더 맞을 수도 있죠. 그렇지만, 그렇지만, 음, 세트적으로는 세 개 나왔으니까, 예, 아니면 여기가, 어, 이렇게 플랫 조정으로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내일쯤 한번 또 기대를 해 봐야죠. 예. 항상 이차전지 종목들은 가장 중요한 순간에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계속 올르, 올르, 오르고, 오르는 척 하다가 무너지고, 올라가다가 여기서 한 번만 딱 올라주면 되는데 또 무너지고, 여기서 또 한 번 올라가다가 빵 터져주면 되는데 여기서 또 무너지고, 뭐 이런 개념이 계속 모습이 나오고 있죠. 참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에코프로는 음, 요 라인을, 예, 지키는 게 내일 중요하겠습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 뭐 여기 결론은 또 한번 쌍바닥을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봐야겠죠. 음. 요 날이 아쉬웠죠. 예, 이날. 이날 갔으면 진짜 확 살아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인데 너무 아쉽. 아니면 요때라도, 예, 요때라도 적삼병으로 넘었으면, 아니면 어저께죠. 예, 어저께라도 적삼병으로 세게 쏴도 되고, 그러니까 나올 자리에 계속 안 나오니까 흘러내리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여기서, 여기서부터 결론은 얘도 이렇게 흘러내린 거다. 계속 저항을 받는 거죠. 예. 여기서 저항받고, 예, 여기서 저항받고, 여기서 저항받고 계속 받고 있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얘도 바닥 추세선으로 또 거보면 원래는, 예, 여기서 이렇게 거볼 수가 있겠죠. 예, 이렇게 거보면 결론은 이날 갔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이날 갔어야 되는 거죠. 그렇다고 이 추세선을 또 이렇게 근다라 그러면, 예, 또 이날 갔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다고 이제 이렇게 그을 수도 없는, 이렇게, 이렇게 그기는 좀 너무 허접하죠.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약간 이탈했으니까 내일쯤이라도, 내일쯤이라도 여기를 이탈 안 하고 이렇게 딱 하나 세워주면, 예, 베스트 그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힘드시더라도 저는 항상 긍정적인 사고 방식으로 쳐다볼 겁니다. 예, 그리고, 음, 물론 일봉 지저분해 보이고 주봉도 그래 보이고 월봉도, 월봉 보면 그래도 견딜만 하잖아요. 그렇죠? 연봉을 보게 되면 뭐 이제 음봉 하나입니다. 예, 연봉을 보게 되면 물론 이제 윗꼬리가 길긴 하지만은, 예, 그러니까, 음, 큰 그림을 보면서 일봉으로 보면, 제가 물론 분석은 일봉으로 보고 있지만은, 음, 그래도 이제 디테일하게 볼 때는 일봉으로 보는 게 맞으니까 그래도 주봉이나 월봉으로 좀 큰 그림으로 보시면서 힘드시겠지만 홀딩을, 음, 홀딩을 해야겠죠. 예. 자, 일단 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도 이렇게 보고, 음, 오늘 영상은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